나이가 들어보면 돌아보면 잘한 일도 있고 못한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못해서 아쉬운 것 두 가지, 그리고 하고 나서도 돌아보니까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세 가지, 이제 다섯 가지를 요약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나이 들어 늙었다고 생각을 하니까 뒤돌아보게 됩니다. 들어보니까 내가 후회되는 일 다섯 가지를 간추려보자 하고 생각해보니까 하지 않아서 후회하는 일이 두 가지가 있고요. 하면서도 그것이 부질없는 일이었다고 후회하는 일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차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요, 살면서 전문가가 되지 못하고 제일인자가 되지 못하고 어정쩡쩡한 지식으로 2% 부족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최고가 되어야 되는데 최고가 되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면 강의를 하더라도 최고의 강사가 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직장생활하면서 대학과 대학원을 다니면서 석사학위를 받은 것은 노력의 결과라고 저는 생각하지만은 그때 주임 지도교수님께서 박사학위로 바로 이어가라는 권고를 제가 퇴직하고 나서 박사학위 뭐 하겠습니까? 해서 포기했던 것이 지금도 박사학위를 받지 못한 후회로 남아있다는 것을 솔직히 고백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재테크를 하지 못해 충분한 노후 대책을 갖지 못했습니다. 공무원 생활 하는 동안에는 물론이고요, 현직에서 퇴직한 후에도 부동산을 투자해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공직자라는 틀에 얽매여서 욕심을 내지 않고 재테크에 무관심했습니다. 이것이 노후자금을 확보하지 못하고 또 가족에게도 미안한 생각이 드는 것이 너무 재테크에 무관심했다는 것을 후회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게 이제 하고 있으면서도 돌아보니까 후회되는 걸 이제 세 번째 얘기입니다만은, 너무 살면서 인간관계에 중시해서 손해를 보면서도 사람다운 사람이 되고 해서 너무 노력을 했다는 것입니다. 직장생활 할 때도요, 남들은 퇴근해도 더 윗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또 일 잘하는 소리를 들으려고 퇴근도 안 하고 사무실에서 철화 작업을 하기도 하고 토요일날 일요일날 반납하고 사무실 나가서 일하고 이런 것을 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것 때문에 이제 승진을 다른 것보다 조금 빨리 한 점도 있고 뭐 이런 경우도 있지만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사적 모임에 너무 치중했다는 것입니다. 초, 중, 고등학교, 대학교 동문회, 총동문회, 동창회, 동기회에 열심히 했습니다. 결국 향후회니 또 직장 친목회 이런 게 열심히 해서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손해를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회비를 내는 모임이 한 30개가 됐다는 것은 이건 인간관계를 너무 중시했기 때문에 보낸 시간이 아쉬움은 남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냐, 결국 부모님 돌아가실 적에 한 2,000명의 문상객이 몰려왔고 애들 장가들 때도 한 2,000여 명의 부짓돈을 내줘가지고 도움을 받았지만은 지금 돌아보니까 그게 부질없는 짓이지요. 그게 다 나에게 남아있는 빚이 아니겠습니까? 자랑으로 생각했던 것이 돌아보니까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번째는요, 다른 사람을 너무 의식하고 감정을 내 감정을 드러내지 않은 것입니다. 내가 분명히 말하고 싶었습니다. 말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늘 다른 사람을 의식해서 내가 삼켰습니다. 옷을 입어도요, 공무원이라는 그런 신분 때문에 충분히 입고 싶은 색깔의 옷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양복은 나는 곤색 양복만 전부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같은 색입니다. 특히 공직에 있을 때요, 남들처럼 백을 써가지고 뭐 동원해가지고 좋은 자리 소위 노른자위 이권부서 이런 데 한 번 가지 못하고 기획부서나 뭐 이런 데만 다녔기 때문에 결국 그런 거 못 해봤습니다. 그렇게 하면 남들이 알아줄 거로 생각하고 존경할 줄 알았지만은 돌아보면 그것이 남에게 욕먹을 짓은 안 했지만은 우직하게 살아온 점이 지금 이 순간에 생각하면 후회되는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이제 끝으로 다섯 번째는요, 오지랖이 넘었습니다. 내 걱정보다는 다른 사람 걱정, 가정 걱정보다는 국가 걱정을 늘 먼저 했습니다. 공무원 서약할 때 처음에 서약서에 그 기억납니다. 국가 이익을 우선한다는 서약서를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나의 이익과 국가 이익이 서로 마찰을 일으키고 충돌하게 되면, 사익과 충돌하면 결국 항상 나를 포기하고 공익에 앞장섰던 그런 자세, 그게 사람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퇴직 후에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됐기 때문에 개인 이득에 치중하지 못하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경제적으로 이득을 취하지 못하는 것이 외면했던 것이 후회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사람의 걱정을 나의 일보다 더 걱정을 했고, 집안일에서도요, 형제들 많이 있어도 부모님 모시는 일부터 시작해서 내가 오지랖처럼 행동하고 내가 마치 독수리 오형제의 하나처럼 행동했던 것, 사람답게 살려는 노력은 했지만은 결국 지나가 보니까 그렇게 하지 않은 사람도 좋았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될 걸 내가 너무 오지랖 넓었다 이런 생각도 후회되는 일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 각설하고 다시 한번 정리되면 후회되는 일, 첫째, 전문가가 되지 못하고 1인자가 되지 못하고 최고가 되지 못하는 삶을 사는 것, 박사학위를 포기했던 것. 두 번째, 재테크에 관심을 갖지 못해서 그리고 돈이 많이 없고 노후자금이 충분하지 못하다는 점. 세 번째, 인간관계에 너무 우선해서 시간과 경제적인 낭비를 그게 너무 많이 했다는 점. 그리고 다른 사람을 의식해서 행동하고 말하고 표현했던 점. 그리고 늘 공익에 남의 이익에 앞장서 퇴직 후에도 그 생각은 이어가고 있다는 점. 이것이 후회되는 5가지를 요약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 얘기를 공감할 수 있겠습니까? 저 바보같이 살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자, 오늘도 화이팅하기 위해서 스마트하게 화이팅! 그래서 smarting, smarting, smarting으로 마감합니다. 감사합니다.